안녕하세요. 오늘은 미니어처 선물 후기를 올릴 건데요. 이거 열어볼게요. 이게 띠봉투 방법이래요. 편지. 응? 그래, 찬열이로 해줬대요. 잘 간직해놔야지. 이게 치즈 돈가스 만들기 DLY 맞나? DIY? 아무튼 컵 빙수 만들기. 컵봉이야, 컵빙이야? 빙이겠지? 컵빙수 만들기랑 이거는 뭐가 들어있을까요? 오, 생크림. 생크림 되게 되게 부드럽다. 이럴라고 견주지 샀나? 이거는 수박 젤리 만들기. 나중에 이거 올릴게요.